다이어트를 시작한 집사의 밥상입니다. 덩달아 도치도 도치 인생 최고의 밥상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. 제가 살다 살다 고슴도치한테 오첩 반찬을 차려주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역시 인생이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바로 그런 게 인생입니다. 이 녀석 귀여운 코를 킁킁거리네요. 정말 귀엽죠?
깜짝이야. 왜? 내가 뭐 잘못했다고 왜 씩씩거려. 알았어, 알았어. 안 만질게. 안 만지면 되잖아. 아, 무서워. 또 나 물으려고? 도치야. 도치 엄청 많이 컸네. 이불을 깔아주니까 좋지? 걷기가.
도치콕, 도치콕.
아이고, 배가 빵빵한 것 같은데? 아, 왜? 아, 왜? 아, 무서워.